이게 원래 기본이잖아요, 여러분들. 의상이 진짜 많이 생겼어요. 헤어도 많이 생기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원래 기존에 있던 의상이 이 의상이랑 그리고 요 체크 그리고 후드 한복이잖아요. 근데 의상이 세 개가 더 추가되었고요. 헤어도 세 개를 추가했습니다. 일단은 요거 이거 추가했어요. 이쁘지? <laughs> 짱 이쁘지? 에다가 고양이 귀도 씌울 수 있어요. 뒤에 보면 꼬리도 있습니다. 꼬리 보이세요? 그리고 머리에 있는 새싹도 달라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팔랑팔랑 거립니다.
누나.
<laughs> 그리고 이거는 장발머리인데 이 머리가 어, 생각보다 진짜 이뻐요. 이렇게 입어도 잘 어울리고요. 기본에도 나쁘지 않게 잘 어울려요. 이 머리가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 다른 거랑도. 그리고 이렇게 다운머리. 근데 이거는 머리가 진짜 팔랑팔랑거려서 <laughs> 진짜 팔랑팔랑거려. 에이. 이런 힙한 의상도 집어넣었어요. 아, 너무 이뻐! <laughs> 그리고 다음 보여드리자면 다음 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입히고 싶었는데 제 캐릭터한테 안 맞는 거예요. 근데 다 맞춰주셨어. 이거 이렇게 드레스, 소매가 긴데 이런 드레스예요. 그리고 원래 여기에 인형이 딸려 있거든요. 그래갖고 그 인형을 <laughs> 태경이로 바꿔달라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 짠! 원래 토끼 인형인데 <laughs> 대박이죠? <laughs> 엠엠디 월드 가서 내가 정확히 보여줄게. 춤 태경 인형 순화시대라고? <laughs> 무슨 소리야? 에이. 아, 내가 너희들한테 선물 하나 해줄게. 내가 너희들을 위해 선물을 하나 해주도록 하지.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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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짠! <laughs> 다키마쿠라야, 얘들아. 얘들아, 다키마쿠라야. 뒷면은 뒷모습이 있단다, 얘들아. <laughs> 구매 의향이 있어? 갑니다. 팔아요. 백만 원! 우와! 이십억? 헐, 미쳤다! 이십억 부자다! <laughs> 아, 먹을래?
거기 내가 구웠어. 아, 여덟 시구나. 여덟 시. 아, 그러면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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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그 거기 가야 되겠다. 내가 트수들을 위해 커피를 타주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타줄게. 아, 나 키가 너무 조그매. 아니, 나는 키가 왜 이렇게 조그만 거야? 기다려봐. 현실에서 키를 키우고 오겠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서면 얘들아, 나 키 커졌다. 어. 아, 다시 작아졌어. <laughs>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일 일 커피를 타드리겠습니다. 오늘 일 일 알바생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쌍화찬 안 팝니다. <laughs> 어, 쌍화찬 없습니다. 코코아. 아, 제가 아이스 아메리카노부터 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어, 안 먹는다고요? 응, 어쩌라고요? <laughs> 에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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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해서 탬핑 톡톡톡톡 해주고 이거를 여기다 똑 끼고, 음, 여기랑 컵 두, 오이, 오이, 오이. 아, 잠시만요. 이거 소매가 너무 거추장스럽긴 하네요. 보이지가 않아요. 커피를 내립니다. <laughs> 어? 아, 나온다! 커피 내리기! 잠시만 기다리세요. 물을 따르고 가지고 와서, 여러분, 이 손에, 이 손에 커피가 안 보이시겠지만 커피가 있어요. 짜란! 짜란! <laughs> 짠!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드실 분 도네를 보내주세요. <laughs> 아, <laughs> 팔 떨어질 것 같아요. 빨리 드세요. <laughs> 안 받아가실 거잖아요. <laughs> 그냥 드시면 됩니다. 아이고, 옳지. 어, 목이 많이 마르셨나봐요. <laughs> 커피. 어, 아, 아, 나 다시 조그매졌어! <laughs> 아, 나 조그매졌어! 아, 아, 실제로 치마를 해야 돼. 키가 너무 땅딸 보여서. <laughs> 얘들아, 키가 너무 땅딸 보여서. 으아, 이거 왜 안 돼? 이거 기계가 말을 안 들어요. 야, 말 들어. 야. 헐. 아, 롤리님이다. 아, 롤리님이다. 이거 제 아바타 만들어주신 분이에요. 헐, 대박. 아, 뭐야. 안 본 사이에 더 이뻐졌네? 뭐야, 뭐야. 안 본 사이에 완전 아이돌가 됐잖아.
원님 요거 커피 만드는 월드, 키높이 되는 월드 있어요.
응. 응, 응. 아, 진짜요? 어디에요?
글로 가실래요?
네, 좋아요. 얘들아, 글로 내가 보내줄게.
음, 거기 가서.
얘들아, 안녕. <laughs> Hi. 얘들아, 나왔어. <laughs> 저랑 같이 짠 해보실까요? 짠! 자, 드세요. 전 먹을게요. 음. 오케이. <laughs> 됐다. 예! 우마이! <laughs> 아무튼 오늘 영상이 좋으셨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